성유물? <laughs> 눈 감고도 하지. 제가 어제 뭘 했냐면 요거를 했습니다. 성유물을 했어요. 성유물. 아, 진짜 성유물 너무 힘들어요, 선생님. 가보자고! 뽀잉. 하, 제발. 하, 진짜. 아야카라서 치확 치피가 필요하거든요? 왜 이러냐, 진짜. 아, 진짜 성유물. 아니야, 괜찮아. 지금부터라도 하면 돼. 아... 괜찮아, 얘네 다 녹이면 돼. 아, 일단은 한번 저기 사 강을 해보자. 제발! 아이씨. 야. 야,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? 이거 불법 아니야, 이 정도면? 치명타 피해, 치명타. 아, 나 환장하겠네. 요거, 요거, 요거. 십육 강, 십육 강. 아.
안녕하세요.
아니거든? 아니거든요? 운동 안 해서 에이치피 뜨는 거 아니거든요? <laughs> 되게 어이가 아리마생이네요. 이십 강에는 치와? 아이, 그럼. 여태까지 간 게 얼만데. <laughs> 우리 애가 절 배신하겠어요? <laughs> 제 계정은 절 배신하지 않는다고요? 손 떨리네. 성유물? <laughs> 눈 감고도 하지. 원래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라고요. 아시겠어요? <clears throat> 하이씨. 와, 진짜 성유물 너무 어렵다. 굉장하네. 무섭네, 이거. 무서운 사람이었냐, 유. 치약 치피가 아니긴 한데 일단 잠궈놔. 미래에 내가 쓸 수 있으니까. 줍 에이치피였어, 방금? 아닐걸? 줍 에이치피 아닐걸요? 아이, 설마. 아. 하, 이 좋은 게 왜 에이치피냐고. 아, 나 진짜. 사람 심란하게 하네, 이제. 안 되겠네.
감사합니다. 즐거웠습니다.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. 그냥 아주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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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제가 더 다채로워지고 있어.
내가 봤을 때 합성도 도박이야, 도박. 제가 도박 중독자로서 조금 자제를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. 아, 지금 내가 뭐 다른 걸 하겠다는 건 아니고, 음, 음, 음. 아, 그냥 뭐가 있나 한번 보는 거야. 어, 어. 아니, 그냥, 그냥 볼 수 있잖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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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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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! 짠! <laughs> 뭐가? 뭐가 고마운데? 합성 치치 둘 다 떴다고? 짜증나, 진짜. 아니야, 너무 축하해. 너무 축하해. 우와, 정말 부럽다. 어떻게 둘 다 뜰 수 있지? 와, 정말 너무 축하해. 너무 축하한데. <laughs> 들었지? 안 먹어.
안 먹는데 얘 떡 좀 먹으라고 했어.
싫어.
얘 떡 좀 먹어라.
안 먹어. 아, 안 먹어. 저 콩 들어있는 떡이란 말이야. 콩 들어있는 거 싫어. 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확인만 하자고. 살짝. 찻. 간다. 차. 가벼운 마음 두 번 했다가는 사람 뒤지게 생겼네. 하, 그러니까 너무 가벼웠네. 살짝 무게 좀 실어줄걸. 아, 일단 가보자고, 가보자고. 가벼운 마음으로. 짠! 헉! 쓸모가 없잖아. <laughs> 쓸모가 너무 없잖아. 아, 강화만 해보자. 강화는 할 수 있잖아. 강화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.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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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아, 어? 어? 당황스럽거든요? <laughs> 치피 세 번만 띄우면 각이라고? 아, 진짜? 일단 가봐, 일단 가봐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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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랄랄랄랄랄 할 수 있어요. 드디어 좋은 거 나왔기 때문에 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 가야 해요, 가야 해요. 무조건 가야 돼요. 흐름 끊기지 말고. 랄랄랄랄 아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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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, 아파요. 타이밍이라는 게 좀 다르더라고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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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는 안 뜬다. 헉! 헐. 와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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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조먹이는 오빠가 쓰고 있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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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됐어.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. 음, 음. 하나 더 만들 수 있을까? 내가 지금 있는 게 없어서. 하지메 마시테. 단조그래. 구다살. 홀리 몰리. 가능하네요. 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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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변환, 변환, 단조, 단조. 이거 아니야? 어, 나 또 실리가 실리한 거야? 하, 획득을 해야 하는 거지? 자, 요거? 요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 간다, 간다. 사 강 해보자, 사 강. 갈아버려. 간다. 어, 괜찮지 않아? 일단 가보자고. 일단 다 갈아버려. 하나하나씩 누른 겁니다. 공격력. 그래, 공격력 나올 수 있지. 공격력까진 괜찮아. 하, 제발. 하, 괜찮아, 괜찮아. 간다. 오, 가보자고. 가보자고. 집이, 집. 저에게는 비상금이 있습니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아니야. <laughs> 이러지 마. 아, 어. 하, 있어, 있어. 자, 아야카 정신 똑바로 차려. 이거 네 거야. 네가 쓸 거야. 그럼 뭐가 필요해? 치피오. 그렇지. 간다. 와!